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의 복권과 관련해 김 전 지사가 복권됐다고 해서 바로 대선 후보가 된다는 것은 좀 성급한 판단이 아니냐고 말했습니다. 박지원 의원은 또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이 당의 인적자산이 늘어나는 것으로 보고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. 박 의원은 12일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서 내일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통해 김 전 지사에 대한 복권을 단행할지 여부에 대해 당연히 할 것이라고 본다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. 박 의원은 김 지사의 복권을 환영한다면서도 김 전 지사가 당의 유력한 차기 당대표 후보이자 대권주자인 이재명 전 대표를 제치고 대선 후보가 될 수는 없을 것이라는 언급도 했습니다. 그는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인적자산이 더 많아졌다면서 현재 이재명 당대표 후보가 당대표 경선에서 90% 내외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우리 민주당원과 국민들은 이재명 당대표 후보를 내세워서 정권교체를 하자고 하는 집단지성의 발로라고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치를 재개하건 안 하건 그것은 본인이 결정할 문제고 민주당과 또 국민이 결정할 문제이지 그걸 속단할 필요는 없다면서 현재의 여러 가지 당내 상황을 보면 역시 이 전 대표가 선두로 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박 의원은 이재명 대표가 혼자 있기 때문에 일극체제라는 비난도 있다면서도 이재명 당대표 후보, 김동연 경기도지사, 김경수 전 지사 이런 분들이 함께 경쟁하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. 거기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것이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. 만약에 김경수 전 지사가 친문 세력을 결집해 이 전 대표의 대항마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느냐는 질문에는 대항마가 된다는 것보다도 경쟁을 할 수 있다, 그렇게 본다고 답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맞습니다. 글쎄요. 이길 수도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